축구란 탕수육 소스 같은 부먹이냐 찍먹이냐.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최대숙녀입니다. 제가 오늘 좀 특별한 JOB인터뷰를 준비를 했는데요. 아마 K리그 팬분들에게는 매우 익숙하신 분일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아마 매주 이분의 목소리를 통해서 K리그를 시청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이제 베테랑이시니까 카메라 보시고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IB스포츠 1타 해설위원, 간판 해설위원 강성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익숙하시겠지만 저랑은 또 초면이시니까 가볍게 요즘 뭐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네. 네. 일단 K리그가 개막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 주말, 매 라운드마다 현장에 다니면서 K리그 또 중계 방송에 참여를 하고 있고, 또 K3 리그 관련해서 제가 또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K3 리그도 팔로우를 하고 있습니다. 축구와 뗄래야 뗄 수 없기 때문에 축구 현장에 함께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이거 약간 여담인데 마주보고 막 대화를 하는데 얼굴 진짜 작으세요.
네.
제가 그 다른 영상에서 브이로그로 봤을 때 굉장히 친숙하고 친근한 이미지였는데 약간 스타의 약간 이미지가 <laughs> 자, 그럼 바로 다음 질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조금 더 하라고 한 거예요. 진행해. 조금.
<laughs> 지금 해설위원으로 좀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축구계에 종사를 하고 싶으시고 또 해설위원이 되고 싶지만 이 진입장벽을 좀 느끼시거든요. 혹시 해설위원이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해설자가 된 계기는 에이전트 일을 더 잘하고 싶어서였어요. 에이전트로서 어린 나이에 진입을 했는데, 뭘 하면 에이전트 일을 더 잘할 수 있을까? 병행할 수 있을까? 축구 일을 하면서 병행하면서 뭔가 에이전트 일에 시너지를 낼 수 있을까였는데 그게 바로 해설자였거든요. 근데 뭐 방법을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스스로 찾았습니다. 마침 2012년도에 체육인재육성재단에서 은퇴선수 재사회화의 일원으로 스포츠 해설가를 양성하는 과정이 있었어요. 그거를 준비해서 제가 30명 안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교육을 받았고, 교육을 받는다고 해서 해설자가 바뀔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교육을 받은 뒤에 그 내셔널리그, 지금은 이제 K3, K4 리그와 합병이 됐죠. 그 해설자에 또 포함이 되었고, 자연스럽게 하부리그부터 기회를 좀 받을 수 있었는데, 사실 뭐 단숨에 단번에 기회가 찾아오진 않습니다만 철저하게 이제 내 계획을 세우고 기회를 좀 노렸었는데 저에게 좀 운이 따르지 않았었나 그런 생각을 해설가로서 반드시 필요한 능력이라고 하면 당연히 뭐 축구를 좋아해야 되고 뭐 전술적인 부분에 대한 분석을 할 수 있는 것도 필요하고 또 암기력도 필요한 것 같아요. 뭐 누가 어떤 선수가 뭐 어디로 이적을 했는지, 뭐 슛을 몇 번 했는지 이런 기록적인 것도 상당히 최근에는 중요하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기억력, 암기력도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목소리?
목소리 발성도 되게 중요한 것 같고 또 방송 능력도 중요하고 방송을 잘 하느냐, 이것이 축구에 대한 지식만큼이나 최근에 시청자분들의 눈높이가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네.
그래서 방송을 얼마나 좀 잘 할 수 있느냐, 이 아나운서만큼이나 방송을 좀 잘 끌고 갈 수 있고 끝맺음을 할 수 있고 이 진행을 잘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좀 요소가 아닌가.
위원님께서 생각하시는 좋은 해설가란 어떤 해설가이실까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뭐 좋은 해설가가 무엇이다라고 정의를 내리기는 어려워요. 왜냐면 워낙에 지금 좋은 해설위원 선배님들이 많으시고, 그리고 뭐 최근에 뭐 해외 축구를 중계하고 있는 뭐 저하고 함께 방송을 하고 있지만 뭐 이명철 해설위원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저보다 한참 나이는 어리지만 좋은 해설자라고 하면 결국에는 이 시청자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좋은 해설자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네, 제가 정의를 내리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뭐 스스로 말하기보다는 같이 일하는 어쨌든 방송을 만드는 프로듀서, PD님들, 그리고 또 옆에서 함께 해주시는 이 캐스터가 함께 하기에 편하고 시청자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해설자가 좋은 해설자가 아닌가.
그럼 축구 팬들한테는 어떤 해설가로 기억이 되고 싶으세요?
네. 항상 축구에 진심인 해설가이고 싶어요.
음,
38라운드 해설가로서 현장에 나가면 제가 조금 준비가 덜 된 경기는 저 스스로 느껴요.
음,
그러니까 물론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서 가지만 조금, 그러니까 제가 집에서 준비를 할 때 조금 뭔가 요거 그냥 넘어가지 뭐라고 해서 나가는 경기는 제 스스로 뭔가 좀 찔리고 이런 게 있는데 그게 하고 나면 찝찝하거든.
음,
그런 경기가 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럴 때라도 100% 진심이고 싶고 내가 솔직하게 준비를 다 못한 거면 못한 대로 진심이고 싶어요.
음.
매 경기 다.
위원님한테 축구란 어떤 걸까요?
축구란 탕수육 소스 같은?
선택 가능?
아니죠.
필수?
계속 고민이죠. 계속되는 고민. 부먹이냐 찍먹이냐.
음,
아, 진짜 계속된 고민이다.
내 감성.
그러니까 이렇게 먹어도 맛있고 저렇게 먹어도 맛있는데 계속된 고민이다.
맛있는데.
고민해도 필요 없다. 어차피 하나 더 먹는 게 중요한데 부먹이냐 찍먹이냐 고민할 필요는 없는데 계속 고민이 된다.
그쵸? 와, 이거 비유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그냥 넓게 보셨을 때 축구계의 종사를 꿈꾸는 그런 모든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무엇인가를 계획하고 꿈꾸고 계신다면 부딪히셨으면 좋겠어요. 저 역시 그랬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막 그렇게 뭔가 대단해서 이 자리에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왜냐면 저도 그냥 한낱 축구 선수를 꿈꾸다가 실패를 했고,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뭔가 철저하게 계획했다. 뭐 철저하게 계획을 했다고 해서 뭔가 대단한 걸 한 게 아닙니다. 그냥 내가 뭔가를 하고 싶은 것을 계속 서치했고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두드렸습니다. 근데 두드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내가 가질 수 있는 환경 속에서 기회가 왔고, 그 온 기회에 대해서 거부하지 않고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한 그냥 매달렸습니다. 뭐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매달리다 보니까 어떻게 보니 이 자리에 앉아 있게 됐는데, 여러분들도 그냥 매달리시고 부딪히고 하다 보면은 내가 원하는 곳에 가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도전을 향한 열정, 미래를 향한 의지라는 그 K3, K4 리그 슬로건이 있는데, 그 슬로건이 굉장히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 슬로건 다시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도 이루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까지 완벽하게 끝내주셨습니다. 이제는 정말 모든 질문이 다 끝났고요. 저희가 깜짝으로 준비한 질문 50개가 남아있어요.
네.
인생 최대 일탈은?
고등학교 3학년 때 감독님 구두 신고 나이트 간 거.